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이 제품도 현재 역대가 가격으로 내려왔습니다. 피디 백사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유그린 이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입니다. 참고로 보조 배터리 상단엔 큐아이 투 지원하는 십오 와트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아이폰뿐만 아니라 갤럭시 사용자도 사용 가능합니다. 포인원 형태로 다양한 충전 환경 지원하고요. 대화면 디스플레이 채용의 배터리 충전 용량과 상태 확인 지원합니다. 아웃풋 백사십오 와트, 인풋 육십오 와트 충전 지원합니다. 무선 충전 스탠드는 육십오 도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바닥면은 anti-slip 패드로 미끄럼 방지 갖추고 있습니다. 환율은 높은 편이지만 전반적인 제품의 가격대가 할인 통해 내려와서요. 현재 역대급으로 가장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넘버 이. 해당 제품도 최근 들어 가장 저렴한 금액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나 구입을 한 유그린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기입니다. 총 다섯 개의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각 포트별 전원은 본체와 함께 전용 리모컨을 통해 간편하게 제공합니다. 최대 포케이 육십 헤르츠 주사율 유지하기 때문에 다양한 기기 활용 가능합니다. 아이피티비, 크롬캐스트, 플스포, 닌텐도 스위치까지 여러 개를 사용합니다. 매번 티비에 연결 장치를 바꿔가며 사용했었는데요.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하나의 티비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통해서요. 모든 장치를 사용자가 원할 때마다 간편하게 전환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안정적이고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기에요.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장치가 많은 분들에겐 부족한 티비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가격 또한 저렴하면서 다섯 개의 여유 있고 리모컨까지 제공해 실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넘버 삼. 아마존 핫딜 때 굉장한 판매량 보여주던 에어펌프입니다. 동일 제품을 알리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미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용으로 굉장히 많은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알리에선 샤오미 투에스 휴대용 공기압 에어펌프를 많이 쓰는데요. 가볍고 라이트한 휴대성 때문인 것이 가장 큽니다. 해당 제품은 듀얼 실린더에 굉장히 빠르게 타이어 공기압 가능하고요. 샤오미 제품에 비해 월등히 빠른 에어펌프 성능 보여줍니다. 여기에 미세한 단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칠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내장하고 있어 힘 굉장히 좋습니다. 전천후 활용과 기존 휴대용 에어펌프보단 다소 큰 크기이지만요. 파워풀한 성능과 기능성을 고려하신다면 강추하는 아마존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사. 심플한 디자인에 많은 기능을 갖춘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노트북 기반의 작업을 하는 분들에겐 필수 제품인데요. 최근엔 데스크탑이 아닌 모니터와 노트북으로만 사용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확장 포트를 도킹 스테이션을 통해 해결하시죠. 하기비스 도킹 스테이션은 비교적 비슷한 제품에 비해 저렴한 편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케이 지원과 이더넷 포트, 피디 백 와트 지원 및 타입씨 오 기가 및 십 기가 탑재, 유에스비-A 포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스마트폰과 노트북을 빠르게 육십오 와트와 삼십 와트 충전 가능하고요. 또한 십 기가 속도로 데이터 전송과 이 점 오 기가 이더넷까지 활용 가능합니다. 동시에 여러 부족한 확장 포트 개념으로 데이터와 충전을 자유롭게 써보세요. 넘버 오. 디자인 캐리어로 유명한 믹시 제품입니다. 종류도 다양하게 출시를 하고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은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가장 일반적인 캐리어 디자인을 갖춘 모델입니다. 확장형 디자인에 와이드 핸들 손잡이 채용했습니다. 코베스트로 피씨 소재에 에이비에스와 피씨 소재를 사용해서요. 가볍고 튼튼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와이케이케이 지퍼 채용, 티에스에이, lock 채용 이십오 퍼센트 확장 가능한 공간도 제공해요. 와이드 핸들로 내부 공간을 기존 캐리어에 비해 훨씬 넓게 사용 가능하고요. 끌고 이동할 때도 한층 더 편리하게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하며 전반적인 완성도 높은 편입니다. 이십 인치와 이십사 인치로 되어 있으며 디자인 종류 굉장히 많습니다. 소개하는 제품 외에도 여러 디자인 형태 비교 구매하세요. 넘버 육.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토우뉴 티원에스예요. 현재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 팩으로 스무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점 오 리터 공간을 제공해 이십 리터 재활용 봉투에 옆으로 돌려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넘버 칠. 카플레이 모니터의 명품 제품이죠. 오비디피 케이투 프로 십일 점 삼 인치 제품입니다. 이미지본과 쌍벽을 이루는 인기 브랜드 상품입니다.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구입하시면 될 만큼 완성도가 가장 높답니다. 십일 점 삼 인치로 기존 제품에 비해 일 인치 더 커진 제품으로요. 좀 더 큰 화면으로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보기 편해졌습니다. 요즘 눈이 안 좋다 보니 단순히 크기만 일 인치 커진 것이 아니라요. 해상도가 낮아져 전반적인 유아이가 더 크게 표현되기 때문에요. 십 점 이육 인치에 비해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옵션에 따라 후방 카메라, 지피에스 옵션 선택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으며 옵션에 따라 에이디에이에스와 같은 안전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 구입하실 때 옵션 참고하세요. 넘버 팔. 샤오미 원에스 제품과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아이웍투 hanging light 조명 램프입니다. 세컨 피씨 모니터에서 사용 중인 제품으로 가성비 참 좋아요. 풀 스펙트럼 컬러를 보여주어 눈이 한결 편하고요. 후면 모니터 거치 부분에는 백그라운드 라이트 조명도 채용했습니다. 일부 모니터의 경우 두께에 따라 고정이 어렵다면요. 이 제품은 어느 정도의 두께가 있는 모니터도 대부분 커버 가능합니다. 행잉 조명 하단에 직관적인 터치 버튼 세 개 채용해서요. 의자에 앉아서 간편하게 터치로 메뉴 조정 가능합니다. 구형 모델은 조명에 터치 버튼이 붙어있어 누를 때마다 조명이 움직이곤 했는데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어 조작 시 조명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알에이 구십오 수준의 가성비만 따지면 꽤 좋습니다.
넘버 구. 알리 베스트셀러는 에이치와이 삼백 빔 프로젝터죠. 매직큐브 제품으로 이백육십 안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이백 안시로 알고 있었는데 개선 모델인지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디자인 차이는 미세한 차이 정도만 있는 제품으로서요. 네이티브 해상도 칠백이십 피 지원, 이백육십 안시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오에스 탑재되어 다양한 앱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백팔십 도 유용한 투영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최대 백삼십 인치 크기까지 투명돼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탑재와 와이파이 육 제공해서 연결성도 좋습니다. 워낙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모델입니다만 워낙 파생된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떤 것을 구매하셔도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만 상품 페이지 여러 곳에서 이백육십 안시를 제공한다고 표현을 한 것을 보니까요. 밝기가 조금 더 개선된 모델이 아닐까 싶네요. 가성비 뛰어난 알리 베스트셀러입니다. 넘버 십. 가성비 괜찮은 미니 피씨인 파이어벳 에이케이 투 플러스입니다. 엔백 씨피유 탑재했고 팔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제공 모델입니다. 워낙 판매량도 많고 인기 많은 모델인데요. 엔백 탑재된 미니 피씨 사양들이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일부 모델의 경우 포트 제공 차이가 발생을 하기에요. 꼭 필요한 포트나 활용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십이 볼트 이 점 오 암페어 전원 어댑터 연결하는 제품이고요. 블루투스 사 점 이 지원과 와이파이 오 지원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제공해서 듀얼 모니터 구성 가능합니다. 전면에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 포트 세 개나 제공해서요. 포트 이용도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겠네요. 가로 세로 거치가 자유로운 모델입니다. 딱히 고사양의 윈도우 피씨가 필요 없다면 이런 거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죠. 웹서핑부터 영상 시청까지 가성비 뛰어난 모델입니다. 넘버 십일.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무선랜 카드예요. 유에스비 형태의 무선랜 카드는 비교적 성능이 떨어지거나요. 고출력의 제품들은 늦게 출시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발빠르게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컴패스트 와이파이 세븐 비육천오백 무선랜 카드입니다. 유에스비 형태로 간편하게 데스크탑 유에스비에 장착만 하세요. 최대 육천오백 메가급의 무선 속도를 유지해줍니다. 리얼텍 알티엘 팔이구이며 칩셋 사용하고 있고 plug and play 지원합니다. 와이파이 식스의 dual band를 넘어선 tri-band 정식 지원하고요. 두 개의 안테나로 안정적인 무선 신호 보여줍니다. 무선랜 카드의 선택지가 다양해지고 있어 지금 구입하신다면요. 와이파이 세븐 공유기를 비롯해 최신 스마트폰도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고 있기에요. 미리 와이파이 세븐 지원하는 무선랜 카드 구입하세요. 넘버 십이. 국내 사용자들에게도 인기 많은 에스에스디입니다. 크루셜 에스에스디로 아마존 통해 직구 많이 하는 제품이죠. 피씨아이 사 점 영 지원하며 최대 오천 메가 읽기와 쓰기 지원합니다. 육백오 케이, 구백 케이, 아이오피에스 갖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입니다. 오백 메가, 일 테라, 이 테라 상품 옵션 구매 가능하고요. 백오십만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엠티티에프 등급 제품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지원하며 디램리스 모델이지만 에이치엠비로 보완됩니다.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는 크게 문제될 게 없는 모델이긴 한데요. 큐엘씨 방식이라면 무조건 거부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군요. 에스엘씨와 디램 탑재 모델의 경우 가격대가 꽤 비싸기 때문에요. 비교적 저렴하면서 브랜드 제품 찾는 분들이 많이 구입하는 모델입니다. 넘버 십삼, 원믹스 러닝화입니다. 현재 각종 커뮤니티에서 찬반 논란이 일어날 만큼 인기 많은 제품인데요. 일단 이 가격대의 품질로 따졌을 때는 분명 그동안 짝퉁 저가형 중국산 브랜드 제품에 비해선 훌륭합니다. 훌륭한 평가를 내리고 있지만 반대로는 너무 칭송하지 말라는 평가도 높은데요. 일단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퀄리티나 쿠션감은 상당한 수준이긴 합니다. 워낙 중국산 제품 중에선 옷이나 신발을 사지 말라고 했었으니까요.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는 소프트폼으로 인해 충격 흡수 뛰어나고요. 두께로 인해 쿠션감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평가입니다. 내구성은 오래 신어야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요. 실구매자들의 평가를 평점 다섯 점을 유지할 만큼 인기 좋습니다. 가성비 러닝화로 품질, 마감, 쿠션감 훌륭하다는 평가 지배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느낄 수 없었던 쿠션감과 품질이라고 합니다.